승강구동장치의 취부밴드를 어깨쇠로부터 약 1.2m 아래쪽 높이에 설치하고 조임용 핸들을 조여 견고하게 설치합니다. 취부밴드에 승강구동부를 조립하고 수직붐, 독립형 이선장치 지지대를 조립합니다. 암타이봉을 조립하여 독립형 이선장치 지지대의 수평을 맞춰줍니다. 독립형 이선장치를 조립하고 위치를 전선에 맞게 조정합니다. 독립형 이선장치를 상승시켜 전선 지지부로 전선을 지지시키고 잠금장치를 잠금이다. 절연 스틱용 바인드 커터 삽입이 용이하도록 독립형 이선장치를 상승시켜 특고압 전선을 애자보다 약간 높게 올리고 전선에 감긴 bind를 애자 쪽으로 밀어넣고 공간을 만들어 바인더 커터를 이용해 bind를 절단합니다. 독립형 이선장치를 상승시켜 특고압선을 상방으로 최소 1m 이상 이선시키고 절단된 AL bind를 제거합니다. 절연 스틱용 복스가 결합된 로터 스틱으로 bindless LP 커버의 너트를 풀어 체결밴드를 제거합니다. 독립형 이선장치와 승강구동장치를 상승시켜 특고압선을 상방으로 최소 1m 이상 이선시키고 D형 후크가 결합된 핫스틱으로 커버를 당겨 제거합니다. 절연 장갑 착용 후 LP 애자의 핀너트를 풀어 LP 애자를 철거하고 어깨쇠와 어깨쇠 밴드를 철거 후 새로운 어깨쇠를 설치합니다.
LP애자의 bindless 커버 1형을 영상처럼 조립하고 애자핀을 체결합니다. 어깨쇠에 LP애자를 설치하고 핀너트와 잠금너트를 단단히 조여줍니다. 승강구동장치를 천천히 하강시켜 전선을 LP애자 위에 올려놓습니다. LP애자 bindless 커버에 볼트를 조여 전선과 LP애자를 견고하게 고정합니다. 승강구동장치 및 부속 자재를 철거하여 핀장주 어깨쇠 교체 작업을 마무리합니다.